베드로와 요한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의 증거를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시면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아직 온전히 믿지 못했다라는 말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아직 그것을 알고는 있지만 믿음까지 나아가지는 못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좀 돌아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직 머리로만 알고 있는지, 아직 지식으로만 가지고 있는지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직 지식이고 아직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것이라면 이것이 내 몸에 체득이 되어서 내 몸에 말씀이 열매 맺도록 말씀대로 살려는 부단한 노력과 부단한 훈련과 부단한 연습을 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말씀 붙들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 그 말씀이 아직 지식, 아직 내 머릿속 이게 아니라 실제 나의 삶 가운데 말씀이 열매 맺기 시작하는 거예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훈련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다짐하시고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